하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 즉 출애굽을 한 지 이 년 이월 이십 일에 구름이 성막 위에 성막 위에 떠오르게 됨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출발하여 바란 광야에 어, 향하는 바란 광야로 향하는 행군의 어, 시작, 행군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행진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는데, 행진할 때는 어떻게 했느냐? 전에 한번 언급을 했지만 오늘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은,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면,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면 제사장들이 그 떠오르는 구름을 보고서 나팔 소리를 크게 불게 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행진을 시작하게 됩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올라서 이제 쭉 앞서 가다가 이 구름이 다시 성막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머무르게 되면은 제사장들이 다시 나팔 소리를 불게 되고, 그러면은 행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진하다가 멈추고 그곳에서 야영, 즉 그곳에서 정착을 이렇게 하는 그런 행진의 생활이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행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올라서 성막 앞서, 앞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본진보다 법궤가 아, 삼, 삼 일 길을 앞서갔다라고 저기, 어, 뒤에 후반부에 삼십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 앞에 앞서가며, 삼 일 길에 앞서가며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본대하고 하나님의 언약궤와의 거리는 삼 일 길을 이렇게 거리를 두고 이렇게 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삼 일 길 앞에서 하나님의 성막에 구름이 앞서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구름이 멈춰서면은 이제 성막 위로 돌아와서 성막 위에 구름이 멈춰서면 제사장들이 나팔 소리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곳에 야영을, 어, 행군을 중지하고 야영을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 하실 때 우리가 가야 하는 것이 아, 맞는 것이고, 하나님이 멈추실 때는 또한 우리가 멈추는 것이 우리의 광야 생활에서 꼭 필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 예전에 주일, 어, 설교에 이제 가라라는, 어, 설교 말씀을 전할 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 가기 싫다, 비 오고 뭐 눈 오고 아니면 날씨가 너무 덥고 너무나도 또 몸이 아프고 그럴 때에 우리는 가기 싫지만 하나님의 성막 위에 구름이 오르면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즉시로 행군을 해야만 했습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참 걷기에 너무 좋아. 그래서 어, 걷는데 오늘따라 기운도 펄펄 나고 좀 더, 더 걸을 수 있고 더 많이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오르지 아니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행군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광야 생활 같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우리 힘으로 뭔가 더 할 수 있더라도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시면 우리는 멈춰서야 하는 것이며, 반대로 우리는 정말 힘들고 정말 가기 싫고 이것은 정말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하시면, 하나님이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올라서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우리는 그 구름을 따라서 그 모든 상황이, 그 모든 형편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순종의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꼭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격적으로 광야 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항상 그 눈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주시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구름이 떠오르면 움직일 준비를 하고 움직여야 되니까. 그리고 어, 걸어갈 때도 여러분 행군을 해보신 분들은, 군대를 다녀온 우리 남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행군을 할 때는요 절대로 멀리 바라보지 않습니다. 바로 앞사람의 발끝을 바라보고 가는 게 제일 피로감이 덜하고 행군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언제 도착하나 이렇게 앞에 보고 아이고 아직도 여기네 하다 보면은 몸이 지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앞사람 발끝만 보고 그냥 관성으로 습관적으로 걷듯이 관성으로 그냥 이렇게 걸을 때에 몸이 피곤도 덜하고 행군도 더 오래 지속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그렇게 행군해서는 안 됐습니다. 어떻게 행군해야 되냐? 항상 하나님의 성막 위에 구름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그들은 하나님을 주시하고 행군을 해야 했죠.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의 나아가고 멈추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멈춰야 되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모든 감각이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날의 하나님의 성막과 그 성막 위에 오른 구름 기둥은 우리에게 보이지 아니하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더 확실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셨고 그 말씀이 우리 교회 위에 하나님 앞에서 어, 교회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선포되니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항상 민감하게 영적으로 늘 주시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늘 집중하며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과 그 위에 또 오른 구름 기둥을 바라보면서 행진을 하는데 십사 절에 보면 유다 지파가 가장 선두에 섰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전에 제가 행군표를 어, 수요일 예배 드릴 때에 영상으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적이 있죠. 어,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은 그때 영상을 다시 한번 참조하시면 되겠고, 자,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지파가 가장 앞서서 행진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어, 이 세 지파의 대장은 유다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가 가장 선두였고 어, 선두에 서서 앞서가면서 어떻게 보면은 모든 행군의 선두주자 역할을 유다 지파가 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유다 지파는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이 유다 지파에 나신 그리스도시기도 하지만 오늘날 가나안 땅을 행군하는 우리의 대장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앞서가실 때에 우리가 그 뒤를 잘 뒤따라가는 것이 광야의 행진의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행군을 하는데 이십구 절에 보면은 모세가 어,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자신들의 어떻게 보면 길 안내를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호밥이라는 이 사람에게 길 안내를 부탁한 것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호밥이라는 사람이 그 주변에 가나안 땅까지 가는 어, 지역의 광야잖아요. 광야이지만 이 호밥이라는 사람은 그 모든 지형에 아주 어, 특색에 눈이 밝은 지리적 특성에 어, 이렇게 밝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을 잘 안내해 준다면 여러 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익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부탁, 청탁을 했던 것이고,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이 호밥에게 모세가 어떻게 보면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했으니 이 호밥에게도 가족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가족이기 때문에 너도 우리와 같이 함께 가자는 축복의 땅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로 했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기로 했으니 어, 호밥도 함께함으로 그 축복을 함께 나누고 싶었던 모세의 그런 가족 사랑의 그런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청탁을 했는데 이 호밥은 그 청탁을 거절하게 되죠. 그래서 삼십 절에 보면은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호밥을 통하여서 여러분, 모세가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모세가 가장 잘 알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밥을 그들의 길 안내자로 청탁한 것은 모세의 믿음이 뭐 없어서나 아니면은 뭐 불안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편에서 할 일이 있고 하나님 편에서 하실 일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건강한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일의 시작도 일의 과정도 일의 결과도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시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성도들은 하나님이 다 하시니까 나는 할 게 없어, 그냥 가만히 있을래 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믿고 기도했다면 우리 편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시작하시지만 그 모든 준비, 우리가 해야 할 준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준비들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야 되고, 하나님이 이루시지만 그 이루시기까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룰 것이기 때문에 이루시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 우리의 노력, 우리의 땀도 그곳에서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했다고 가만히 앉아있는 신앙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저 하나님께 기도했으니까 그 믿음 붙잡고 내가 달려가는 것, 그것이 우리 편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더 큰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이와 같이 호밥에게 요청을 했던 것이죠. 또 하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 호밥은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안내하는 일을 그가 이렇게 거절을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본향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형제된 성도들을 내 가족으로, 내 형제로 여기지 않는다는 결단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결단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의 친족은 이 땅에 있고 그 사람의 고향도 이 땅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결코 이 땅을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을 버려두고 갈 수 없는 거예요. 마치 누구와 같냐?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때에 롯과 그 딸들과 그 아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지만 그 아내가, 롯의 아내가 자기가 두고 온 그곳에 뭐 자기가 두고 왔던 것들을 뒤돌아볼 때에 그 아내는 비록 처음에는 하나님의 구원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는 소금 기둥이 되어서 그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내가 소망을 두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결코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고 그리고 구원에 이르는 믿음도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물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죠. 그런데 하나 기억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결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제자들과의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나를 믿으니, 아니, 너희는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이 거할 집을 예비하러 가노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으로 올려 가셨던 것처럼 우리가 가서 거할 처소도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어, 말씀을 듣는 성도들의 고향, 여러분들의 친척이 어디인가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죠. 즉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삼 일 길을 앞서 첨병 역할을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군대에서 행군을 해본 분들은 아십니다. 군대에서도 행군을 할 때에 본대가 있고 그 본대에 앞서가는 첨병 부대가 있습니다. 이 첨병 부대는 본대가 걸어가야 할 행군할 길을 미리 닦습니다. 꼭 나무도 꺾어가면서, 그리고 거기에 혹시 적에 심어놓은 지뢰나 아니면 어떤 위험한 것들이 있나 없는지 꼼꼼히 살피면서 첨병이 먼저 본대에 앞서서 먼저 길을 내면서 가요. 길을 나 있는 곳을 가기도 하지만 어, 산을 행군할 때는 그 길이 나 있지 않는 곳이잖아요. 강원도의 이제 험한 산길이니까. 그러면 그 앞에 첨병들이 뒤에 본대가 충분히 올 수 있도록 그 옆에 나무 가지 아니면 가시덩굴 이런 걸 쳐내면서 가요. 그래서 본대가 그 길을 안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길을 예비하면서 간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첫째는. 두 번째는 적군의 동태를 살피면서 갑니다. 적군이 잠복해 있는지 아니면 어떤 위험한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살피면서 가는 것이 첨병의 역할이에요. 마지막으로 첨병의 또 하나의 역할은 그렇게 행군을 쭉 하다가 이제 본대가, 본대가 쉬어야 할 때가 되면, 즉 뭐 예를 들면 날이 저물어서 이제 더 이상 행군을 할 수 없을 때쯤 되면은 앞에 가는 첨병이 그 본대가 야영할 곳을 정찰을 합니다. 안전한 곳으로 정찰을 하겠죠. 주위에 그 본대가 야영할 야영지의 주변에 어, 먼 곳까지 다 정찰을 해보고, 아, 이 정도면 안전하겠다 싶은 곳을 야영지로 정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법궤가 이렇게 하나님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항상 삼 일 길 앞서 가시면서 첨병의 역할을 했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미리 다 예비해 놓으시면서 앞서 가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그 길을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앞서가신 하나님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적군이 있을 때는 또한 그 위험 요소들을 다 처리하고 간다고 했죠. 그 위험 요소들, 즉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어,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주님이 인도하는 그 길을 가는 동안 우리에게 어떤 위험 요소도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그 위험 요소를 다 없애주신다는 사실, 그러한 믿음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을 뒤따라갈 때는 그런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을, 불안을, 불신을 버리고 온전히 쫓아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야영지까지도 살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게 여러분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라고 말씀을 하셨죠. 때로는 주님께서 원하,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많은 길을 간다, 어렵고 힘든 길을 간다라고 하지만 반드시 우리의 쉴 곳을 주님이 찾아놓고 계신다는 사실 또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궤가 이스라엘 본진보다 삼 일 앞서가서 첨병의 역할을 해서 첫 번째는 길을 미리 예비해놨다. 그리고 위험 요소들을 제거했다. 세 번째는 야영지, 쉴 곳을 준비해놨다라는 이 내용의 기억, 기록들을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이 우리 앞서가시는 것을 믿고 힘차게 행진하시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